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커뮤니티를 통해서 밝힌 대로 제가 요즘 운동을 굉장히 <laughs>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얼굴도 조금 작아지고 진짜 진짜 열심히 이 애플워치를 이용해 갖고 매일매일 정말 매일매일 운동하고 있거든요. 사실 뭐 PT도 받고 개인적으로 자전거도 타고 걷기도 하고 다양한 운동을 하고 있는데 오늘도 활동링을 다 채웠죠. 어제도 물론 채웠고요. 한 칸 남기고 이번 달에 운동을 전부 했습니다. 와! <laughs> 제가 생각해도 스스로가 굉장히 자랑스럽고 운동의 재미를 요즘 느끼고 있는데, 그래서 애플워치를 활용한 운동 관련 영상을 몇 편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내용으로 뱃살을 폭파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애플워치를 활용한 방법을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 이건 군대 때 제가 실제로 해서 살을 10kg 뺐던 운동인데요. 바로 줄넘기입니다. <laughs> 줄넘기가 정말 살 빼는데 좋고요. 유산소 운동을 다른 운동을 하더라도 꼭 해야 되기 때문에 지방 제거를 위해서 줄넘기를 하는데요. 애플워치를 활용해서 줄넘기를 지루하지 않게 할 수가 있더라고요. 스마트하게 재미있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오늘 다뤄보려고 합니다. 요거 이용해서 일단 밖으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평소에 운동을 하고 있는 공원에 나왔습니다. 줄넘기에 중요한 포인트가 있더라고요. 이게 너무 딱딱한 데서 하게 되면은 무릎이 나가기 때문에 공원이나 놀이터 같은 데 보면 이렇게 푹신한 바닥 있는 곳, 저도 여기서 이렇게 줄넘기를 하고 있는데, 워치에서 운동에 가시게 되면은 다양한 운동들이 있거든요. 여기 밑에 운동 추가가 있어갖고 운동 추가하셔서 지읒에 가시면 줄넘기 있거든요. 요거를 추가해서 하시면 되는데, 순정 줄넘기의 단점은 이렇게 시간하고 칼로리 소모는 나오고 심박수는 나오는데 줄넘기를 보조하는 느낌이 상당히 약하죠. 특히 횟수 같은 거 알고 싶기도 하고 또 인터벌 같은 거 하고 싶으신 분들도 있을 텐데, 저는 별도의 앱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쓰고 있는 게 야오야오라는 이 앱인데요. 줄넘기에 특화되어 있는 앱이고, 정말 좋은 점이 한 번만 구매하면은 이 기능을 쓸 수 있는데 애플워치를 아이폰과 연동해서 쓸 수 있는 게 매력적이기 때문에 제가 왜 추천하는지 보시면 아실 텐데, 일단 폰상에서도 이렇게 내 히스토리랑 레벨 같은 게임 개념이 나오고요. 내 운동했을 때의 기록 같은 거를 체계적으로 볼 수가 있는데, 워치에서 실행하게 되면은 무한대로 할 수 있는 비어있는, 그리고 점프 횟수를 잴 수 있는 모드, 그리고 내가 지정한 시간 동안 할 수 있는 모드, 인터벌 줄넘기가 됩니다. 일정 이상 하고 쉬었다가 할 수 있는, 또 내가 원하는 칼로리만큼 태운 다음에 쓸 수 있는 요 칼로리 지정 기능이 있어요. 그리고 그 왼쪽에는 기본적인 세팅들이 있는데, 중요한 점이 여기 감광도라고 되어 있는 게 있어서 요 줄넘기의 감도를 제일 낮게 했습니다. 내가 손목을 돌릴 때 잘못 인식되는 부분을 최소화해서 꽤 괜찮게 줄넘기를 카운트해 주더라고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요 인터벌 모드를 이용해서 실제로 운동을 해볼 건데, 이게 되게 좋은 게 이런 식으로 60초 했다가 30초 쉬게 6세트로 할 건지 뭐 이렇게 하는 시간 모드도 있고요. 옆으로 가면은 횟수를 하고 쉬었다 다시 하는 모드가 있습니다. 300회 한 다음에 15초 쉬었다가 반복하는 모드를 6번 하는 세트, 그래서 1800번 하는 세트겠죠. 이렇게 약간 늘려갖고 300번 한 다음에 20초 쉬었다가 다시 또 300번 하는 거. 저도 군대에서 살 뺄 때 2000번씩 했었거든요. 이 정도 하면은 상당히 운동이 되기 때문에, 자, 그럼 실제로 한번 어떻게 되는지 해볼게요. 3, 2, 1 하게 되면은 시간이 흘러가고요. 몇 번 했는지 나오고 칼로리 표시 나오고 제 심박수도 지금 나옵니다. 애플워치의 심박수 기능을 활용하는 게 핵심이기 때문에 심박수 이렇게 나오고요. 아이폰에서도 이 앱이 연동되는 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아이폰을 앞에 세워두면은 지금 내가 몇 번 하고 있는지를 폰으로 보면서 줄넘기를 할 수 있고요. 심박수 나오고 내 평균 속도, 그리고 지금 300번 제가 인터벌로 했으니까 남은 횟수까지 나오고 몇 세트인지도 알려줍니다. 워치와 아이폰을 둘 다 쓸 수 있는 굉장한 메리트가 있죠. 그래서 이걸 이렇게 놔두고 실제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올라가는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지금 6번이라고 카운트가 됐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12번이라고 카운트가 됐습니다. 약간 이런 오차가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9번으로 체크가 됐습니다.
이 정도면 합격.
워치만 보고 싶은 사람들은 워치 보면서, 폰으로 보고 싶은 사람은 폰 보면서 운동하면 되고요. 저도 운동할 때 지겹기 때문에 노래 들으면서 하거든요. 나옵니다. 100번 넘어가면 음성으로 안내도 나오고 화면에 그래픽도 나오고요. 후, 힘들어. 한 세트 지나면은 쉬는 화면이 나오고요. 요거 쉬는 시간 끝나면 이제 2세트 다시 시작. 10번 했던 11번.
아, 힘들어. 힘들다. 잠깐 쉬는 시간. 심박수 올라가는 게 보이고 3세트. 심박수가 미친듯이 오르네. 잘 반했네요. 이게 줄넘기 횟수가 중요한 건 물론 아니지만 세야 될 것 같은 강박이 있는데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그냥 알아서 되니까. 다 됐어. <laughs> 4세트. 할만해지네요. 힘들긴 한데. 4세트. 1300개. 힘들어, 힘들어. 와, 빠르게 하니까 진짜 힘든데 이제 마지막 세트입니다. 오, 시간 금방 가네. 오. 이제 100개 안 남았는데 이게 또 가로 모드가 있어갖고 이렇게 크게 볼 수 있습니다. 그냥 크게 보고 싶으신 분들 이렇게 써도 되고, 여기 또 재밌는 게 메트로놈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똑딱똑딱 비트가 나오기 때문에 그 속도에 맞추는 기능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제 다 마무리 해볼게요. 끝났습니다. 아, 힘들어. 이렇게 지금 1800번 했다고 알려주고 시간, 그리고 평균 심박수, 소모한 칼로리까지 다 나오고 분당 몇 회를 할 수 있었는지 시간도 나옵니다. 그래서 앱 자체에서도 이렇게 오늘 몇 번 했는지 알려주고 운동 앱에 자동으로 이게 기록이 남아요. 아이콘과 함께 줄넘기 운동을 했다는 게 나오기 때문에 순정 앱에서도 이렇게 제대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힘들다. <laughs> 그래픽도 나오니까 숫자 막 세느냐고 신경 쓸 필요 없이 그냥 계속 줄넘기 하면서 이어폰에서 나오는 소리 들으면서 지루하지 않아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와, 지금 땀이 엄청나게 나는데 기록 늘리는 거, 변화하는 본인을 보는 그런 여러 가지 재미가 있기 때문에 아이폰 이렇게 켜놓고 해보시고 꼭 아이폰 놓지 않고 그냥 워치만으로 해도 되기 때문에 안전하게 할 수 있는 곳에서 꼭 한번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앞으로도 워치 운동 영상은 이어지니까요. 기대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안녕!